뭐지? 어? 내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사람들이 움직이는데? 오! 뭐지? <clears throat> 응? 오, 잠깐만. 오, 아! 내가 사람들 조종하는 거. 오. 잠깐만. 아, 이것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 들어 올려야 되는 것 같은데. 들어 올려서, 아니야. 아, 또 어떻게 해야 되지? 땡겨보자. 땡기는 건 아니고 들어 올리는 건데. 아, 그래, 같이, 아, 같이. 그래서, 이 사람들은 뭐지? 내 말을 듣는 건가, 지금? 내 명령? 오, 미, 당기는 건가? 아, 당기는 거다. 오, 도망쳐, 도망쳐. 와, 뭐야, 이게? 난 내려오자, 그러면. 어, 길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왠진 모르겠지만 뭔가를 이용해서 사람들을 제가 조종한 것 같아요. 왠지는 모르겠지만. 자, 앞으로 가봅시다. 여기 뭔가 숨겨진 이야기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또 어떻게 앞으로 가야 되냐? 음, 올립시다. 이걸 올리는 거야. 어우, 힘도 세라, 어린애가. 아침이었구나. 새벽이었구나. 어느새 새벽이 왔네요. 앞으로 계속 쭉 가봅시다. 소년이 왜 쫓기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왜 일어나는 건지, 계속 모험을 하다 보면은 그 이유가 나오겠죠? <clears throat> 저 사람들 아까 그때 봤던 사람들이랑 좀 비슷한 그런 사람들인 것 같은데? 좀비같이 약간. 뭔가 음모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 요거를 밀자. 당기자. 아, 밀자. 미는 거다. 밀자. 좋았어. <clears throat> 잡고 올라갑시다. 헛! 반동을 좀 주, 아, 이거 아니야. 잠깐만. 반동을 줄 수가 있구나. 잡아서 쭉쭉 올라간 다음에 자, 좀 반동을 줘볼까요? 하나, 둘, 아씨, 반동이 안 들어가는데? 허헛! 다시 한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지금이야! 좋았어. 좋았어. 병아리 소리가 또 들리네? 의자, 의자, 의자. 아닌데? 요거다. 책상 들어 올리고 앞으로 가서. 얘네들은 또 참새구나. 와, 영상미 끝내준다, 진짜. 게임 진짜 잘 만들었다. 올라갑시다. 앞으로 갑시다. 위로 올라가고요. 사핫? 아, 여긴 아닌 것 같고. 제일 꼭대기까지 가서. 아닌가? 잠깐만. 한층 내려와서. 더 내려와서. 요거를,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요거를 땡겨서. 아, 좋아서. <clears throat> 오, 너무 잘하는데? 너무 잘하죠? 아닌가, 이게? 다시, 다시. 맞다, 맞다. 저거 맞을 거야. 잡아요. 요렇게 가서, 요거를, 자, 좋았어. <clears throat> 한 번 더! 아, 좋았어. 이건 뭐지? 야, 아, 이거 떨어뜨려. 사핫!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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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깜짝이야. 야! 죽은 거니? 아, 놀랬잖아. 아, 도망쳐야 되는 건가? 도망쳐! 좋아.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천천히 내려가 볼까요? 천천히, 천천히 다치지 않게. 우리 주인공 친구 다치지 않게. 어! 싸! 좋아요. <clears throat> 밑으로 내려가는 거 맞겠죠? 와우, 야. 이것도 떼버려야 돼. 와, 야, 힘도 세다, 얘가. 밑으로 갑시다. <clears throat> 요건 뭐야? 오, 야, 이거 뭔데? 뭔데, 이거? 남겨진 것, 도전 과제를 달성함. 도전 과제를 달성했습니다. 남겨진 것, 뭐가 남겨졌다는 거지? 어쨌든 여기로 가면 뭐가 있나? 뭔가 쫓아온 사람 없지?
또 밀어주는 거지? 그렇지. 변하는 건 없고. 어쨌든 앞으로 계속 가봅시다. 없잖아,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구나. 잠깐만. 아, 좋았어. 좋았어. 이거다. 좋았어. 또 뭔가 조정. 아, 좋았어요. 와우. 뭐니 이거? 어? 응. 저 불이 바뀌는데? 어? 불을 어떻게 바꿔야 되는 거지? 그러면? 어? 불이 잠깐 왔다 갔다 거리죠? 파란불. 밑에 파란불이 들어왔다가 밑에 파란불. 아, 이 뭐야? 어쨌든 잠깐만. <clears throat> 잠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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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궈서 다시. 다시 한번. 아, 아! 이걸 둘 다 눌러야 되는구나. 좋았어. 좋아요. 계속 앞으로 가봅시다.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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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자, 원래 있던 대로 돌아온 건가? 계속 앞으로 가봅시다. 여긴 어디지? 어이차. 거의 뭐 파쿠르 수준인데, 이 친구 돌아다니는 게. 와, 우와, 야우, 좋아서. 아, 좋았다. 컨트롤 오졌다. 자, 위로 올라갔다가, 자, 사해! 떨어질 뻔했어. 오, 야, 아슬아슬하다. 아! 야! 후! 후, 뒤질 뻔했네. 아, 씨, 죽을 뻔했죠? 짜, 야. 아, 나 너무 리액션이 과한가? 나도 모르게.
어디로 가야 돼? 아, 저 나이요? 저는 이제 나이가 어리지도 않고 아저씨도 아닙니다. 아주도 아닙니다. 몇 살일 것 같아요? 아! 아! 물어봤다가 <laughs> 죽었어. 몇 살일 것 같아요? 짜! 이야. 밖에 지금 뭔가의 이야기의 스토리에 비밀이 있어요. 20대 중후반? 정확하시네요. 그렇게 보이나? 20대 중후반입니다. 아, 그래도 옛날에는 조금 동안 같아 보인다는 소리 많이 들었었는데. 아, 슬프다. 이제 내 나이처럼 보이는구나. 잠깐만. 일단 내려갑시다. 내려갑시다. <clears throat> 제가 이거 다음 팟에서 방송하기 시작한 게 이제 이틀째인가? 그래서 아, 자, 헤이! 네, 이틀째입니다. 사하! 자, 힘세다 얘. 오우야. 떨어진다, 떨어진다. 우와우, 야. 잠깐만. 갑자기 집중이 안 되지? 잠깐만요. 여기서 또 어떻게 가야 되지? 이러면은 못 가죠, 지금 이제. 아, 이거 사다리는 의미가 없는 건가? 아니야. 얘도 사다리를 통해서 어떻게 가야 됩니다, 지금. 하지만 오브젝트가 없고. 오브젝트가 없고. 없어 버리고 또. 다하! 이거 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 또 어떻게 해야 되지? 노답이 지금, 노답, 노, 아, 아, 좋았어! 하, 기가 막힌다, 진짜. 야, 기가 막히죠, 게임이, 진짜. 어떻게 이렇게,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하지? 잠깐만요. 응? 사람 죽어있다. 여기저기 시체들이 여기저기 있죠? 들어올립시다. 어우야, 좋았어.
이제 위로 올라가 볼까요? 되게 집중을 많이 하게 되는구나, 게임이. 일단은 다시 이거 어떻게 위로 올라가지? 아, 올라가고 싶어. 올라가자. 또 환장하겠네. 또 뭘 움직여야 되는 거지? B 단추 버튼 2층 2층. 요거를 그렇지. 아, 뭐야. 아, 저것도 피해가야 되네. 나 이런 거 지금, 아, 나 이런 거 별로 유쾌하지 않은데. 숨어버렸. 좋았어. 가버렸. 숨어버렸. 잠깐만, 숨어, 숨어, 숨어. 가버렸. 좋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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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위로 올라가자. 지금 올라왔죠? 3층까지. 무슨, 아, 저 BGM 왜 이래? 불길하다. 거기 또 부러진다, 또 부러진다. 아, 안 부러지는구나. 와, 아, 아, 나 죽기 싫어. 또. 설마. 에헤이. 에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뭔데, 뭔데, 뭔데. 아, 아, 흉내. 안녕하세요. 저도 여기랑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보십시오. 보십시오. 똑같죠? 의심하지 마세요. 의심하지 마세요. 앞으로, 앞으로. 조금 한 박자 늦은 것 같은 건 기분 탓이에요. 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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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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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저기서 또 점프를 해야 돼, 저기서는? 자! 아, 완벽하지? 아, 그쵸? 봤죠? 저는 똑같은 사람입니다. 아, 아! 아니, 아니, 아니. 기분 탓일 거야. 기분 탓일 거야. 아니, 아니, 아니. 기분 탓이, 기분 탓이야.
아, 저기서는 또 돌아야 돼? 아, 뒤로 도는 거죠. 저기서는 준비하고 있습니다. 왜 움직였지? 왜 움직였지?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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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았어. 멈추고. 아! 기분 탓이, 기분 탓이, 기분 탓이. 뒤로 도는 겁니다. 자핫! 자핫! 좋았어. 오우씨. 어? 아! 다시. 야, 깜짝이야. 이거 잘 안 되냐, 왜? 맘처럼. 어우. 나온 건가? 빠져나온 건가? 좋아. 이 사람들 도대체 뭐지? 좀비인가? 좀비 같아 보이진 않고 뭔가 약간 넋이 나간 것 같아 보이죠? 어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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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기분 탓이야, 기분 탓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허. 아니라, 아니야. 우와, 뭔데? 아니라니까. 어우. 어우. 어떻게 되지? 도망가야 되나? 아, 걔가 나를 알아보네? 걔들이 영리해. 또 알아본다. 나 또 알아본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버렸! 도망가버렸! 우! 도망가버렸! 좋았어.
도망가는 거지. 아, 걔 계속 쫓아오네? 잠깐만. 어허! 가버렸! 아! 너무 잔인한데? 어디 도망치지? 잠깐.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아, 어디에 도망쳐야 되지? 컨트롤? 사핫! 아이씨! 어떻게 도망쳐야 되지? 자. 방법이 있을 겁니다. 숨어야 됩니다. 아이씨. 아, 이 친구가 또 날 힘들게 하네. 아까 대굴박에 이제 끼는 거 저기까지 가. 에이, 진짜. 아, 좋았어. 이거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다, 이거다. 후! 잠깐만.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지? 아, 좋다. 좋다, 좋다. 얼떨결에 도망쳐 버렸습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자, 밀어봅시다. 딸깍. 더 밀어볼까? 다시 밀어야 되네. 한 번 열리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저걸 열어야 내가 앞으로 갈 수 있는데? 잠깐만요. 일단 요거를 열어놓고, 이것을 열어놓고, 저게 또 매달려야 되는데? 요렇게. 매달리기엔 너무나 높다. 어쩔 수가 없어. 잠깐만. 다시 한번. 다시 매달려서. 아, 이 아저씨. 아, 막혀있어. 잠깐만요. 일단 무조건 이걸 열어야 되거든.